안녕하세요. LM의 김세연입니다. 보통은 특장업체, 특장 차량이라고 하면 의전용 차량인 카니발이나 에스컬레이드 같은 차종을 많이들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저희 LM은 이 업계에서 가장 오래된 업력을 자랑하는 만큼 다양한 차종에 대한 컨버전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오늘은 특별한 차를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제 옆에 있는 테슬라 모델Y 주니퍼가 LM의 손길을 거쳐 재탄생했을 땐 어떤 모습일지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외장부터 비교를 해드릴 텐데요. 제 옆에 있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텔라 그레이라고 하는 기본적으로 테슬라 모델Y 주니퍼에서 제공을 하는 6가지 색상 중에 한 가지의 색상으로 차가 출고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LM에서 컨버전을 거친 차는 보시다시피 화사한 민트빛 컬러로 컨버전이 돼 있는데요. 이렇게 저희 LM에 차량을 의뢰하실 때 겉에 있는 차량 표면의 색상까지 wrapping을 원한다 라고 하시면 또 한 번에 여기 오신 김에 진행이 가능하니까요. 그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외장은 좀 간단하게 살펴봤고 가장 중요한 실내는 어떨지 한번 자세히 보러 가시죠. 네, 이 모델 Y 주니퍼의 1열에 타봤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정말 테슬라는 이 미니멀리즘의 극대화라고 할 수 있는 인테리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투톤이라고 느낄 만한 여지 자체도 뭐 이쪽 위쪽에 들어가 있는 헤드라이너의 색상과 도어 패널 가운데 부분에 들어가 있는 이 직물 소재의 장식, 그리고 나머지는 원톤의 이 어두운 시트로 다 둘러싸여 있습니다. 뭐 이런 커버라든지 아니면 대시보드를 감싸고 있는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다 가죽으로 처리를 해줬는데 정말 깔끔하고 단순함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좀 화려한 느낌이 있는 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제 눈에는 이렇게 같은 색으로 들어가 있는 스티치라든지 가죽 패턴에서 보이는 퀼팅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 단순하다라는 느낌을 주기는 합니다. 헤드레스트 자체도 크기 자체도 좀 작고 움직이는 형태가 아닌 고정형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테슬라가 뭐 인테리어에 힘을 준 차라기보다는 차의 주행 자체, 이 상품성 자체에 포커스를 많이 맞춘 차다 보니까 이런 소재에 있어서의 고급감이라든지 아니면 앉았을 때 안락함이라든지 이런 수준은 굉장히 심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2열에 타봤습니다. 2열은 좀 더 시트에 집중을 해서 제가 내부를 살펴보게 되는데요. 시트 자체가 뭐 봤을 때 부족함이 없다라는 평가를 내리기에는 충분하지만 그래도 저는 좀 내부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선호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가죽 자체를 봤을 때 눈으로 느껴지는 소재의 질감이라든지 아니면 촉감으로 따져봤을 때 제가 손을 댈 때의 이 느낌, 이런 느낌들을 따져봤을 때는 가죽 자체의 느낌이 많이 고급스럽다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소재이긴 합니다. 그냥 단순한 시트이기 때문에 실내의 거주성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기능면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되는 차죠. 이 부분의 연장선에서 시트 말고 나머지 내부를 구성하고 있는 이 내장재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아까 1열에서도 마찬가지였지만 이 도어 패널 안쪽에 들어가 있는 꽤나 넓은 면적을 차지하는 이 구간이 이렇게 단순한 패브릭으로 처리가 돼 있어요. 이런 부분들이 그냥 직관적으로 눈으로 느꼈을 때 고급감과는 약간의 거리가 있다 보니까 저는 그 부분이 좀 눈에 들어오고요. 이 부분도 이 부분이지만 여기 차체 하부 쪽을 감싸고 있는 이 소재, 약간 부직포스러운 느낌이 육안으로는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고급스러움과도 조금 동떨어져 있는 느낌을 주는 것과 동시에 이 부분에 물이라든지 빗물이라든지 다른 오염이 발생했을 때는 관리하기가 좀 까다롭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뭐 디자인 자체, 모양 자체는 예쁘게 나온 실내라는 생각이 들지만 이런 내장재와 관련한 그런 고급스러움이 좀 아쉬움이 남는 것 같아요. 그러면 LM의 손을 거친 내부 인테리어는 어떻게 바뀌었을지 보여드릴게요. LM의 컨버전을 거친 주니퍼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 타기 전부터 제가 감동을 받은 포인트가 하나 있어서 짚어드리려고 해요. 보통은 이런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스포츠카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 도어 핸들의 방식 중에서 테슬라도 그렇지만 한쪽 가장자리 눌러서 여기가 튀어나오면 잡아당기는 방식으로 문이 열리게끔 돼 있어요. 그럴 때는 차를 탈 때마다 그 문 하나 여는 거에도 굉장히 번거로운 느낌을 저는 느꼈어서 그 부분이 너무너무 아쉬웠는데 그 부분을 또 이렇게 LM이 기가 막히게 해결을 해줬습니다. 이렇게 터치를 하면 도어 핸들이 튀어나와요. 그래서 바로 잡아당기기만 하면 되는 방식으로 만들어져 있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터치를 하면 아예 핸들이 튀어나오는 데다가 밤에 또 잘 보이라고 여기에 라이트까지 넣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간단하게 터치만 해도 열리는 방식이기도 하지만 또 핸드폰에 디지털 키 기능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핸드폰을 소지한 채로 차 근처에 오기만 해도 이렇게 팝업이 된 상태로 맞이를 해줍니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문이 좀 덜 닫히듯이 닫혔을 때도 자동으로 닫히는 소프트 클로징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내부를 같이 한번 볼까요? 이렇게 열리는 거 너무 좋아요, 진짜. 오, 실내가 바뀌어봤자 얼마나 다를까 했는데 아예 다른 차예요. 일단 눈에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이 요크 핸들인데 모양을 바꾼 데다가 이렇게 커버도 가죽으로 씌워놓고 혼 커버의 색상까지 맞춰주니까 여기만 봐도 차 자체가 너무 특별하게 느껴질 정도로 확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trimming도 마찬가지예요. 이런 터널을 감싸고 있는 구간이라든지 아니면 박스의 커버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원래 가죽 소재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색상이나 다른 면에서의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아예 다른 느낌의 실내가 연출이 됐고요. 또 아까 제가 순정 테슬라 모델 Y에서는 이 헤드라이너를 감싸고 있었던 패브릭 소재의 그 느낌이 좀 고급스러움과는 거리가 멀다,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색상은 단순하게 블랙일지라도 이 소재 자체가 스웨이드가 쓰였기 때문에 갑자기 한 1억대 정도 나가는 고급차를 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걸 받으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도어 패널 쪽도 정말 감탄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이거 거의 S클래스에서 나오는 패턴 같은 그런 다이아몬드 퀼팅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소재도 이렇게 포근한 느낌을 주는 또 고급스러운 소재로 들어가 있어서 여기만 봐도 아예 가격대 자체가 다른 차 같은 느낌을 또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말 뭐 어느 작은 부분이 아니라 시선이 닿는 모든 부분들 전부 다 full trimming을 거쳤기 때문에 이 차는 정말 너무 미니멀리즘이다 라는 거에서 벗어난 개성을 더한 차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려야 할 것 같은 게 바로 시트예요. 지금 이 쿠션감이 남다른 시트에 앉아 있으니까 이전의 시트는 확실히 부족했구나라는 느낌을 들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도가 높아요. 쿠션감에서 느껴지는 차이 자체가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안락하고요. 그리고 내구성을 따져보더라도 이 시트의 두께 자체, 소재 자체가 다르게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속되는 그 일관성이라든지 아니면 보거나 만졌을 때 느껴지는 촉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는 굉장히 단순하게 그냥 이렇게 일자로만 들어가 있었던 퀼팅 라인이었던 데 비해서 지금은 정말 한눈에 봐도 이 차는 고급차다라고 느껴질 만한 이런 패턴으로 구성이 돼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스티치 또한 굉장히 정교하고 완성도가 높기 때문에 차 자체의 이런 인테리어의 만족감을 훨씬 더 높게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헤드레스트도 예쁘게 감쌌을 뿐만 아니라 또 LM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넥 쿠션이 들어가 있어서 운전자가 아무리 오랜 시간 운전을 하더라도 엄청 편하게 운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 개성을 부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포인트 컬러의 스티치라든지 장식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것도 처음엔 뭘까 하고 한동안 쳐다봤었던 게 단순한 룸미러가 아니에요. 이 룸미러 형태로 되어 있는 블랙박스 기능을 함께 소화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룸미러가 이왕 디지털로 들어가 있는 김에 이 부분을 또 블랙박스 기능까지 넣어서 활용하면 보기에도 훨씬 더 깔끔하고 기능적으로도 우수한 장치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다 말했나 싶지만 아직 남아있어요. 이 바닥 쪽을 한번 보시면요. 매트도 소재를 바꿔줬을 뿐만 아니라 또 센스 있게 이 테두리 부분은 동일한 색상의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을 해줬고요. 그 옆쪽으로도 제가 차체 하부를 감싸는 그 포인트도 아쉬움을 느꼈었는데 이쪽 부분도 저렴해 보일 수 있는 그런 패브릭 느낌의 소재가 아닌 깔끔한 코팅으로 처리를 해줘서 여기에서도 정말 완벽한 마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앉아있는 이 모습 그리고 배경만 봤을 때 이걸 누가 테슬라라고 생각할까요? 진짜 아예 다른 차 아니에요? 일단 저희 A 필러에 들어가 있는 이 갤럭시 스타라이트 버튼을 켜서 여기에 쭉 이어지게 이 갤럭시 라이트를 한번 켜봤는데요. 이 어두운 소재의 헤드라이너랑 대비가 돼서 밤에 봤을 때 진짜 감성이 좀 충만해질 것 같은 너무너무 예쁜 인테리어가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시트의 색상도 정말 원하시는 대로 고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또 요즘 많이들 하시는 이 티파니 블루의 컬러, 약간 민트빛과 하늘빛이 적절히 조화롭게 섞여있는 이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고요. 그리고 진짜 센스가 있는 게요. 이렇게 가죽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을 해뒀지만 자주 움직여서 마찰이 발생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은 이런 단단한 가죽이 아닌 훨씬 소프트한 소재를 써서 오랜 시간 쓰더라도 변형에 무리가 없게끔 만들어 놓은 것도 LM의 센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테슬라 모델 Y 같은 경우는 뭐 reclining이 많이 돼서 많이 기댈 수 있는 차가 아니다 보니까 정말 오로지 그 시트가 주는 안락함만으로 또 앉은 사람을 만족시킬 수 있어야 하는데, 아까 단순하고 이렇게 일자로 처리돼 있었던 퀼팅 패턴의 마감보다는 가죽 자체도 다르고 또 이렇게 겹겹이 쌓인 안락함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설계가 된 이 시트다 보니까 앉았을 때 이렇게 몸이 닿는 부분들, 엉덩이와 등이 특히 닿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안락함을 느끼기에 최적화된 모양으로 설계가 돼 있어요. 저렇게 예쁘게 실내를 컨버전 해놓고 막상 트렁크를 열었는데 여기는 그냥 단순한 순정이랑 똑같다 하면 너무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LM은 트렁크까지도 trimming을 거쳤습니다. 일단 열었을 때 아까 2열에서도 보이는 부분들은 이렇게 고급스러운 내장재로 탈바꿈을 해줬고요. 그리고 양옆으로도 이렇게 시트와 동일한 색상으로 깔끔하게 trimming을 해줘서 트렁크를 열었을 때도 너무너무 예쁜 느낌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완전히 탈바꿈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테슬라의 모델 Y 주니퍼가 LM의 손길을 거치면 내부가 얼마나 더 안락하고 고급스럽고 개성 있게 바뀔 수 있는지 여러분께 보여드렸는데요. 이런 컨버전이 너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바꾸기 위해서 얼마의 비용이 드느냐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컨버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비용은 대략 1,000만 원대가 더 추가된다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런 테슬라의 컨버전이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도, 아니면 다른 차도 이렇게 컨버전이 가능할까 궁금하시는 분도 모두 좋습니다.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다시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희 LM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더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콘텐츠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LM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